너무 만나서 반갑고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여기 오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뒤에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. 이 마라나타 선교방송 정말 하나님이 정말 보고 계시고 사랑하고 계시구나. 그걸 느끼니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할렐루야. 또 하나는 어느 날 이 방송 설교를 오라 그래서 공원을 갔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꽃을 보고 또 모든 걸 지은 거 보고 아우 너무 이쁘다 하면서 사진을 막 찍어요. 그래서 아, 참 이쁘다 그러면서 감탄을 하고 있는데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성령님 이런 마음을 주세요. 누군가가 저 이쁘다, 아, 너무 좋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 누군가가 희생했구나. 누군가가 고통을 당하고 희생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다, 아, 너무 좋다 이렇게 감탄하고, 또 서해안 고속도로를 기도원이 있어서 그 길 가다 보면 그 긴 다리를 볼 때마다 누군가가 희생했기 때문에, 누군가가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갈 수 있구나. 그걸 생각하다가 정말 내 가슴 속에 눈물이 푹 쏟아지면서, 그래, 내가 지금 이렇게 누리는 것도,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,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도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희생하시고 부활하시고 나에게 영생을 주셔서 이 축복을 누리게 하는구나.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눈물이 났어요. 나라도 누군가 희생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고, 그걸 보면서 참 주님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정말 주님 자랑하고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여기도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 우리가 또 기도하고 같이 하나가 돼서 오늘 우리 피종진 목사님께서 이 가루가 날리면은 아무 소용이 없지만 물에 들어가면 하나가 된다는 거기에, 그래, 누군가가 서로가 기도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함으로 이 마라나타 선교방송이 또 이렇게 힘있게 세계를 나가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 마라나타 선교방송 우리 사랑하는 김드보라 목사님 열심히 기도하시고 여기에서 애쓰고 힘쓰고 이렇게 또 하고 모든 분들이 기도해 주심으로 오늘 이렇게 희생하시고 서로 이름으로 이렇게 정말 이 방송이 든든하게 세워진 걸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너무너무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또 이 방송 모든 오늘 이렇게 취임하신 분들이 더 큰 일을 하나가 돼서 묶여서 우리가 이 마라나타 선교 방송을 통해서 세계 5대주 6대양의 아버지 나라를 힘있게 해나가지 않을까 하니까 감사했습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